아까 했던 거에 이어서 좀 얘기할게요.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요. 아까 이론 설명은 다 했고 이제 적용하자는 거거든요. 적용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여기는 솔직히 어렵지 않아요. 여기 쉬워. 인수분해보다 쉬울 거예요. 이거는 그냥 문자화 시키면 돼. 문자화 시킨다고 생각하면 돼. 첫 번째 거 뭐죠? 뭘 계산하래? 2 마이너스 5i랑 뭘 계산하래? 플러스 4 플러스 3i를 계산하래. 그죠? 우리 2-5x랑 4 플러스 3x처럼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답은 뭐야? 6-2i 맞아. 쉽죠? 끝. 두 번째, 1 플러스 몇 i? 1 플러스 3i, 그 다음에 2 플러스 2i 이렇게 하래. 계산 한번 해볼까요? 물론 2를 빼서 하는 게 더 쉽긴 하지만 그냥 할게요, 선생님은. 빼면 곱하면 2고요. 곱하면 2i, 6i니까 8i죠. 여기 6i 제곱 맞아요. 그죠? x였으면 이게 답이지, 그지? 근데 안타깝게 x가 아니야. i잖아, 그죠? i 제곱은 뭐였죠? 아까 얘기했죠? i 제곱은 뭐였죠? 마이너스 1이었지, 그지? 요거 대신에 마이너스 1 곱해줘야 돼. 그럼 마이너스 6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답 쓸 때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4 플러스 8i라고 써줘야 돼. 그렇죠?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일반 문자 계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해볼까요? 3 마이너스 i의 제곱 더하기 1 플러스 i의 제곱 전개하면 9 마이너스 6i 플러스 i 제곱이죠. 그죠? 뒤에 거는 1 플러스 2i 플러스 i 제곱이죠. 그죠? 계산하면은 10 마이너스 4i 플러스 2i 제곱이죠. 그죠? 근데 i 제곱을 마이너스로 바꿀게요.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죠? 빼면 8이니까 답은 8 마이너스 4i가 되겠죠. 천천히 하면 무조건 나옵니다. 네 번째 거네. 분수 한번 봐볼게요. 분수는 2i분의 뭐야? 1 마이너스 i죠. 그 다음에는 플러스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2i죠. 그죠? 아, 하나 얘기 안 했네. 혜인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떻게 할 거야? 보기 안 좋죠? 뭐라 그래? 우리 합차꼴 곱하는 거를 유리화라 그러죠. 그죠? 그죠? 분모를 유리수 형태로 맞추는 유리화라 그래요. 이것도 똑같아. 이렇게 있으면 기분 나빠야 돼. 분모는 무조건 유리수가 돼야 돼. 이거는 실수화라 그래. 알겠죠? 분모를 실수로 맞추는 과정 실수화라고 해요. 잘 보세요. 어떻게 하나? 선생님 여기다가 i만 곱할 거야. 분모 분자에다가. 왜 i만 곱할까?
I 제곱이면 실수니까, 그지? 그러니까 분모가 허수이면 안 돼. 그냥 정의야 받아들여, 알겠죠? 분모는 반드시 실수여야 돼. 그러면 i 있으니까 i, i 곱하면, 그죠? 이렇게 돼. 2i 제곱분의 i 마이너스 i 제곱 이렇게 되거든. i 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은 좀 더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i 플러스 1 이렇게 바꿔도 이해하겠어? 여기 있는 i 제곱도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이해갔어? 그럼 이것도 이렇게 놔두면 안 돼. 누구 곱해줘야 돼? 그래서 켤레를 배운 거야. 이거 하려고. 알겠죠? 켤레 곱해주면 돼. 불러. 얘랑 똑같아, 그죠? 켤레 곱해주면 돼. 여기 누구 곱해주면 돼? 1 플러스 i 곱해주면 되겠죠. 이해갔어? 그럼 분모 뭐가 돼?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지, 그죠? 합차니까, 그지? 계산 나중에 해. 일단 전개부터 할게. 전개하면 어떻게 돼? 1 더하기 2i, i니까 3i 마이너스 2i 제곱 이렇게 되겠죠. 나중에 익숙해지면 암산해도 되는데 처음에 그냥 할게요. 그러면요, 이거 i 제곱은 뭐죠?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분모 2 되는 거 알겠어? 끝. 여기도 분모 2죠, 그죠? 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1 이렇게 곱해줘도 되잖아, 그지? 그럼 통분 됐어, 안 됐어? 이제 통분 됐으니까 한꺼번에 쓸게요. 불러봐. 마이너스 i 마이너스 2라고 써도 이해하겠어? 여기도 불러봐. 1 플러스 3i 마이너스 2i 제곱이죠, 그죠? 이해갔어? 계산부터 하자. 얘는 없어지는 거 알겠죠? 3i랑 i면 2i 되는 거 알겠지? i 제곱 뭐야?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 맞아, 아니야? 약분하면 답은 뭐야? 답은 i 플러스 1 되는 거야. <laughs> 계산이 틀렸네. 미안합니다. 어딘지 모르겠지만 계산이 틀렸어요. 한번 이렇게 하면 돼, 알겠지? 계산은 얼마나 안 하는데. 이렇게 해서 계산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필수예제 2번 봐볼게요. 63페이지. 아까 했던 거 조금 응용하는 거니까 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봅시다. 이게 뭐래? 실수래. 지금 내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네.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혜린아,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야. 이거 보면 좀 그렇지 않아요? 그죠? 좀 기분 나쁘지 않아요? 좀 거슬려. 왜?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잖아. 그지? 정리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4x 플러스 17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 가능하잖아. 그죠? 복소수는 무조건 혜리나 이렇게 바꿔야 돼. 이렇게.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그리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먼저 정리하고 모든 문제를 시작하는 거야. 알겠죠? 단순 계산하라는 문제도 그렇게 되긴 돼요. 이것도 선생님 어떻게 했어? 실수 부분 실수 부분끼리 하고 원래는 그죠? 허수 부분 허수 부분끼리 정리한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요. <clears throat> 생각은 나중에 하시고 어떻게 하라고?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바꿔놓고 생각하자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필수예제 2번에 1번에 있잖아, 혜리나. 이거 봤을 때 좀 거슬려야 돼. 선생님 좀 많이 거슬리거든. 어떻게 바꿔야 돼? 나라면 이렇게 바꿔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의 i. 나라면 이렇게 바꿉니다. 이렇게 써도 이해하겠니? 무슨 말인지 알죠? 첫 번째 거 분배한 거야. x제곱이랑 ix제곱으로. 맨 처음에 있는 거를 분배해서요. 실수는 실수끼리 써줬고 허수는 허수끼리 묶어준 거야. 똑같은 논리야, 둘 다. 알겠죠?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건 똑같은 논리야. 그러니까 일단은 거슬리지 않으려면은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이게 첫 번째 원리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얘가 뭐가 된대? 이 결과가 뭐가 된대? 두 글자. 실수가 된대. 그죠? 이해갔어? 이 복소수가 실수이려면 누가 0이어야 돼? 허수 부분이 0이어야겠죠. 얘가 0이면 돼. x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2면 답이잖아. 그죠? 그래서 앞에 학습이 잘 돼 있어야지 여기서도 수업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0 되는 것도 모르면은 선생님이 <laughs> 수업을 못 하는 거야. 알겠죠? 좀 탄탄하게 가는 게 중요한 거죠. 답 맞았죠? x는 뿔마 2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두 번째도 보기 안 좋아야 돼, 혜린아. 일단 보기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정리를 먼저 해야겠죠? 실수 부분 x제곱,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인가? 그죠? 허수 부분은 뭐냐? i로 묶으면 x 플러스 1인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랬을 때 뭐 하래? 얘가 뭐래 이번엔? <clears throat> 얘가 순허수래, 그죠? 뭔 얘기야? 여기는 0이면 안 되고요. 여긴 0이어야 돼. 이해갔어? 순허수라는 거는 실수 부분이 존재하지 않는 허수 부분만 있는 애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0이면 안 되고 얘는 0이어야 돼. 인수분해 하는 얘기야, 보자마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x-3, x 플러스 1 이렇게 되거든?
이해갔어? X 값은 3일까 마이너스 1일까? 아니면 둘 다 답일까? X는 3이 답이에요. X가 3이면요, 얘는 없어지는데 얘는 안 없어지기 때문에 순허수가 되고요. X가 마이너스 1이면은 0이 됩니다. 둘 다 0이기 때문에. 문제에서는 뭘 구하래? 순허수 구하라 그랬으니까 x는 3이라고 추론할 수 있겠죠. 그죠? 잘했어요. 그 다음에 더 쉬워. 이게 제일 쉬워. 필수의 3번 가봅시다. 지금 뭐래요? 등식이 만족시키는 누구 값을 구하래? 제일 중요한 말이 뭐야? 실수 XY란 말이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죠? 이 실수란 말이 있어야지 써먹을 수 있는 거죠. 1 플러스 2i의 x 플러스 1 플러스 i의 y는 1 플러스 3i네. 그래도 거슬려. 굉장히 거슬려. 그죠? 왜? 이렇게 안 돼 있잖아. 그죠? 복소수 문제의 기본은요, 무조건 정리야. 처음에 해야 될 건. 실수 부분 뭐야? X 플러스 y 맞아 아니야? 허수 부분은요? 2x 플러스 y가 허수 부분이죠. 그죠? 이러면 정리된 거지. 그죠? 원래는 2ix랑 iy였는데 i로 묶은 거야. 그러니까 이해갔어? 실수 더하기 실수는 실수인 거 알겠어? 여기도 실수의 두 배에서 실수 더하면 실수죠. 얘 실수 확정, 얘 허수 확정이기 때문에 얘가 얘랑 같아야 되겠고 얘가 얘랑 같아야 되는 거 이해하겠니? 그럼 식 나왔네. x 플러스 y가 1이고요. 2x 플러스 y가 3. 끝. 연립하면 답 나오죠. 계산은 안 할게요. 계산은 해야 할게요. 두 번째 문제. 두 번째는 뭐라고 써있죠? 2 플러스 i분의 뭐 x blah blah 이렇게 써있죠? 2 플러스 i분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2 마이너스 i분의 y는 4 마이너스 2i 이렇게 돼 있지, 그지? 보기 안 좋아. 실수하면 되겠지, 그지? 근데 실수화를 안 해도 돼, 여기서는. 왜? 뭐가 있어, 양쪽에? 등호가 있죠? 그러니까 실수를 맞추는 방법은 실수화도 있지만 얘네들 약분해서 없애도 되잖아. 나는 그렇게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그냥 해야 양쪽에 뭐 곱하는 얘기야? 양쪽에 얘랑 얘의 최소 공배수 곱하는 얘기야. 그럼 이렇게 돼서도 이해하겠니? X 곱하기 2-i 더하기 y 곱하기 2 플러스 i는 4-2i 곱하기 2 플러스 i 곱하기 2-i라고 써도 이해하겠어? 양쪽에 얘 곱하면 얘는 약분되니까 얘만 남을 거고, 그치?
이해갔어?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제 정리가 안 돼 있죠? 그럼 어떻게 쓰면 돼? 2x 플러스 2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i 이렇게 써도 되겠죠. 좌변, 그죠? 여기는 2x 플러스 2y 여기다 쓴 거고요. 이건 마이너스 ix랑 플러스 yi 이렇게 쓴 거예요. 이거 마이너스라고 안 써도 돼. 그냥 플러스라고 쓰고 y 마이너스 xi라고 써도 돼. 같은 표현이야. 알겠죠? 우변은요? 계산해야겠죠? 얘랑 얘랑 계산하면 빡쳐. 합차부터 계산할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4 마이너스 2i 곱하기 뭐라고 하면 돼? 5라고 하면 돼. 이렇게. 알겠죠? 아, 천천히 할까요? 4 마이너스 i 제곱이었죠. 그죠? 합차니까, 그죠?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니까 5가 되겠지. 전개하면은 20 마이너스 10i 맞아, 아니야? 그럼 얘가 20이란 얘기인 거 알겠어? 얘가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10이란 얘기죠. 연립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죠? 내용이 끝나면은요, 너 이제 손에 익으라고 또 책에서 연습 엄청 시켜요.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65페이지 봅시다. 진도는 여기까지만 나갈 거예요. 65페이지 보시면은요, 필수예제 4번 봐볼게요. 처음에 뭘 줬어, 혜린아? X를 뭐라고 줬어? 1 플러스 i라고 줬죠. Y를 1 마이너스 i라고 줬죠. 구하라고 하는 건 뭐죠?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xy 구하라는 얘기지? <clears throat> 이거 출제자의 의도가 뭔 것 같아? X, Y 다 넣어서 구하라는 얘기야? 아니면은 우리 이렇게 나와져 있을 땐 뭐였죠? 둘의 합과 둘의 곱과 둘의 차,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이용하기 편하다고 했지. 출제자의 목적이 뭔 것 같아? 그냥 넣으라는 얘기일까? 아니면 합과 차와 곱을 이용하는 얘기일까? 당연히 합과 차와 곱을 이용하는 얘기겠죠. 둘이 더해봐. 더하면 뭐야? X 플러스 Y는 뭐야? 2야 2, 그죠? X, Y는요? 3 이 아니라 X, Y도 2네요. 그죠? 아이고. 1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그죠? 이거 둘이 곱하면은 1 마이너스 i 제곱이잖아. 합차꼴이니까, 그죠? 이해갔어? 둘이 곱하면은 1 마이너스 i 제곱이잖아. 그죠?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 2잖아. 그죠? 오케이. 선생님 왜 빼기는 안 해요? 빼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왜? 이거 어떻게 구해? X 플러스 y 전체 제곱에서 xy 뺀 거랑 똑같거든. 이거 전개하면은 x제곱 y제곱 플러스 2xy 얘랑 빼면 얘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숫자만 넣으면 답이야. 2. 4에서 2 뺐으니까 답은 2가 되겠죠. 그죠?
뭔 말인지 알겠어? 이거 얼마 전에 했었죠? 그때는 1 플러스 루트 이렇게 나왔었잖아, 그죠? 아, 루트 꼴로 나왔던 건 똑같은 유형이야. 그거의 허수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는 내용은 바뀌지만 문제 푸는 방식은 안 바뀌어. 그래서 앞에서부터 탄탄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뒤에도 똑같이 나와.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너 조립 못하면은 못 넘어가는 거야. 뒤에 다 연결돼. 앞에서 탄탄하게 가면은 뒤가 다 쉬워. 앞에 대충대충 넘어가고 외우고 넘어가잖아? 뒤에 엄청 어려워. 또 문제 못 풀어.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탄탄하게 다 맞고 고치고 가셔야 돼. 그게 정답입니다. 마지막이네. X가 뭐예요? X가 2분의 1 플러스 루트 7i인가? 그죠? 근데 뭘 구하래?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4를 구하래. 혜인아, 출제자의 의도가 이거 여기다 넣으라는 얘기냐 지금? 왠지 그건 아닌 것 같지? 네가 생각해도 저건 아닌 것 같지 않아? 저거 넣으면은 이거 세제곱 해야 되잖아, 그죠? 저거 세제곱 하는 거는 수학 아니야. 저건 뭐야? 저거는 산수잖아, 산수. 고등학교 수학에서 저런 거 안 시켜요, 웬만하면. 그럼 무슨 얘기일까? 넣으란 얘기가 아니면? 여기서 힌트를 좀 얻어야 돼. 봐봐, 얘나. 얘는 좀 급하게 하는, 우리가 좀 진도를 빨리 나가는 것도 좀 있지만, 요건 선생님이 근의 공식으로 근구했었니? 아니면은 다른 방식으로 근구했었니? 근의 공식 나오고 다른 방식으로 했었지, 우리? 기억나요? 완전 제곱식의 루트 씌웠잖아, 그죠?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라고 하면 어떻게 해? 불러봐. 얘네 둘은 누가 필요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1은 필요 없으니까 넘겨줬어. 마이너스 1은 필요 없잖아, 그죠? 누가 필요해? 플러스 1이 필요하지. 지금 정도면 바로 나오죠? 이렇게, 그죠? 우리 함수도 많이 해봤으니까. 그러면 좌변은 뭐야? 좌변은 x제곱 이렇게 돼야 안 돼? 되죠? 이제 양쪽 루트 씌울게요. 양쪽 루트 씌우면은 좌변은 뭐가 돼? 절대값 x-1이 되고 우변은 루트 2가 되겠죠. 그러면 x-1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는 얘기거든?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들어가면 나오죠. 그럼 x는 뭐라는 거야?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는 거죠. 이걸 문자로 했던 게 근의 공식이었어. 그죠? 근데 근의 공식 안 쓰고 이렇게 할 거야, 계속. 오케이. 거꾸로 가볼게, 얘나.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가볼게. 알겠죠? 불러. 이 1을 어떻게 하면 돼? 왼쪽으로 넘기면 돼. 왼쪽으로 넘기는 이유가 뭐야? 양쪽을 제곱하려고. 이해갔어? 지금 이걸 거꾸로 하겠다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온 과정을 거꾸로 하겠다는 거야. 양쪽 제곱하면 어떻게 돼? 불러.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이거 제곱하면 뿔마 없어지지, 그지? 2 돼요, 안 돼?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2니까 최종적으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 맞아, 아니야? 이해갔어? 이걸 가지고 이렇게 얘기해 줄게. 어떻게 얘기해 줄 거냐면요. 너 앞으로 2차 방정식을 알면 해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우리 지금까지 2차 방정식 알면 해 구할 수 있었잖아. 인수분해는 완전제곱식이든, 그지? 이제 하나 더 추가하는 거야. 당연한 얘기야. 앞으로 혜인이가 뭘 알면? 해를 알면 뭐도 구할 수 있다. 식도 구할 수 있다. 당연한 얘기죠, 그죠? 우리 해 알면 식 구하는 건 많이 해봤잖아, 그죠? 이런 것도 있었잖아. 기억나요? 두 근이 1이랑 3이야. 식 어떻게 했어? 이렇게 쓰잖아. x-1, x-3은 0 이렇게 쓰잖아. 뭐 k라고 쓰고, 그죠? 결국에는 두 근이 있으면 식 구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근을 알고 있다는 거는 식을 구할 수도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갔어? 잘 보세요. 이거 x값 맞아, 아니야? x값 맞죠? 그럼 식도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불러. 양쪽에 뭐 곱해? 보기 안 좋으니까 양쪽에 뭐 곱해? 2 곱해. 곱하면 어떻게 돼? 2x는 1 플러스 루트 7i 맞아, 아니야? 맞죠? 양쪽에 2 곱한 거야. 그 다음에 1 왼쪽으로 넘겨. 그럼 어떻게 돼? 2x 마이너스 1은 루트 7i 맞아, 아니야? 맞죠? 왜 얘만 남겼을까? 제곱하려고. 제곱해서 i 없애려고. 왜 여기 하나도 i가 없잖아, 그죠? 제곱하면 어떻게 돼? 불러. 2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7i 제곱이라고 써도 이해하겠어? 얘 제곱하고요. 얘 제곱하면은 루트 7은 7이 될 거고 i는 i 제곱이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갔어? 전개하면 어떻게 돼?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7이라고 써도 이해하겠어? 데리고 와. 그럼 어떻게 돼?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은 0이라고 써도 이해하겠어? 4약분해. 4약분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0이라고 써도 이해하겠어? 굉장한 힌트가 나왔죠? <clears throat> 알아두세요. 앞으로 혜인아, 2차 방정식은 2차 방정식으로의 의미도 있지만 차수와 차수의 관계식이기도 해. 이거 형태 변화가 크게 두 가지로 변형되거든. x제곱이 x 마이너스 이거 둘 다 일로 넘겨도 성립하잖아, 그죠? 즉 2차와 1차와의 관계식이라고도 설명할 수 있지, 그죠? 두 번째, 이건 뭐야?
식과 숫자의 관계식으로 설명할 수 있죠. 여기서는 이거 두 개를 뭘 써도 답이기는 해요. 여기서. 선생님은 요거 먼저 쓸 거예요. 다시 얘가 참이라면은 이것도 참 맞아 아니야? 맞아. 둘이 같은 얘기잖아. 그죠? 그러므로 얘가 참이라면 얘도 참이야. 둘 다. 그죠? 이해 갔어? 잘 보세요. 선생님은 x에다 이걸 넣기 싫어서 머리를 쓰고 있는 중이야. 오케이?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기 봤더니 얘랑 어때? 형태가 되게 <clears throat> 비슷하죠. 둘 다 차수는 2차, 1차, 한 차 차이, 3차, 2차, 한 차 차이. 계수는 1-1, 1-1 같잖아. 선생님은 요 식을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 x로 묶었어. 그럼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뒤에는 그대로 써졌어. 6x 마이너스. 얘랑 얘랑 같은 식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썼으면 권리가 생겨. 어떤 권리가 생겨? x제곱 마이너스 x를 뭐로 줄일 수 있는 권리? 마이너스 2로 줄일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야. 이해갔어? 그럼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2x 맞아요. 그럼 얘랑 계산도 가능하잖아. 그죠? 그럼 뭐야? 4x 마이너스 4라는 거죠. 여기서 못 줄여 해놔. 여기서 이거 넣어야 돼. 알겠죠? 그러면 뭐가 더 현명해? 네가 생각했을 때 뭐가 더 현명한 것 같아? 여기다가 넣어갖고 세 번 곱하는 게 현명한 것 같아? 아니면은 1차로 줄인 다음에 넣는 게 현명한 것 같아? 이게 훨씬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이해 갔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x값이 있으면 뭐도 구할 수 있다. 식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이 식은 사실이기 때문에 차수를 엄청 줄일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알겠죠? 오케이. 그럼 뭐가 답이야? 4에다 x 넣으면요? 2 가로 열고 1 플러스 루트 7i 마이너스 4 이렇게 쓰면 답이죠. 이해 갔어? 계산까지 해줘야 돼요. 2 더하기 2 루트 7i 빼기 4니까 답은 뭐야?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7i라고 써야지 답이 되겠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요. 그냥 계산 안 해요. 정리하고 합니다. 그죠? 정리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습관이에요. 선생님 풀이랑 답지 풀이랑 좀 다르네. 상관없어. 그래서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지만요. 천천히 해갖고 다 풀어오는 걸로 합시다.